12월 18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0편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옵소서. 아멘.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소서 라는 제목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묘사할 때 주로 목자와 양떼, 농부와 포도원으로 비유합니다. 목자와 농부는 하나님이시며 양떼와 포도원은 이스라엘입니다. 그런데 양떼와 포도원은 반드시 목자와 농부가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돌보고 가꾸며 지켜주는 존재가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목자는 양떼를 방치할 수 없고 농부는 포도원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양자의 관계는 서로 뗄 수 없는 절대적인 관계입니다. 시편 80편은 이스라엘의 목자를 향한 간절하고 절박한 구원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양떼인 이스라엘을 목자와 같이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기도자는 북이스라엘의 구원과 회복을 절박한 심정으로 기도합니다. 북이스라엘은 자력으로 일어설 수 없는 나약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마치 길 잃은 양떼 같으며 이리 가운데로 들어간 양들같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자유를 누릴 것 같았던 이스라엘은 오히려 사나운 포식자들의 밥이 될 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매일 통곡의 눈물을 흘리며 살아야 했고 원수들의 조롱과 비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스스로의 힘으로 이룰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고 그분의 사랑과 자비의 광채를 비추어 주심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성찰. 나에게 비추시는 구원의 빛을 느끼며 살고 있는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구원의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